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야인은 오늘도 자, 날씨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무덥고 후덥지근한 그런 날씨를 보이더니 아, 갑자기 하늘이 컴컴해지면서 지나가는 그 집중 어, 소나기가 한바탕 이렇게 내려서 아, 시원한 그런 광경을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마음도 후덥지근하게 더웠는데 자, 지금은 이렇게 소나기가 내려서 바닥도 물이 흥건하고 어, 잠시 이렇게 그 소나기가 지나가면서 때렸는데 아, 비가 많이 왔네요. 그러니까 뭐 하기야 지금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뭐, 아, 장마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려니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래도 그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고 아, 그 굉장히 후덥지근하게 무더운 그런 그 날씨였는데 갑자기 어, 이렇게 막 갔다가 소나기를 그냥 지나가면서 쏟아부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후덥지근한 마음 어, 달래보기 위해서 아, 이렇게 지금 바깥에 나와 지금 또 비가 많이 오네요. 소강 상태를 보이더니 아, 비가 또 많이 와요. 많이 오는데 자, 그래서 지금 그 시원한 마음을 달래보기 위해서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 같이 아, 영상 드라이브 즐기면서 한번 그 마음을, 무더웠던 마음을 한번 싹 씻어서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을 좀 시원한 마음을 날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아, 그동안은 제가 뭐 이리저리 그, 아, 몸도 마음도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뭐 제대로 올리지도 못하고 아, 그러고 있었는데, 자, 이제는 제가 아, 조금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몸도 지금 많이 어, 건강 상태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좋아졌으니까 이제는 시간 나는 대로 제가 아, 영상을 어, 야인 어, 야인의 영상을 많이 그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지금 우리가 보시는 분들이 뭐 요즘은 이 영상을 많이 안 보고 주로 이 보는 게 그 실방이나 또 그 쇼츠 같은 거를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거의 뭐 영상도 이렇게 좀 시간이 뭐 오 분, 십 분 뭐 되는 영상을 올리시고 하더라도 저도 그래서 지금 그 쇼츠 쪽으로 완전히 한번 바꿔볼까 하는 그런 그 생각이 아, 있습니다. 있는데 아무래도 쇼츠는 뭐 잠깐씩 지나가는 거고 어, 긴 영상 촬영은 그래도 이렇게 보면서 아, 뭐, 뭐, 이런, 이런 저런 일, 다 얘기도 할 수 있고, 어, 또 이곳저곳 볼 수도 있고, 어, 비록 뭐, 어, 드라이브 영상이긴 합니다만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어, 저도 뭐 될 수 있으면 영상을 길게, 어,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 올리려고 하지 않고, 지금 뭐 요즘은 그 뭐 길게 보는 것도, 어, 별로 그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짧은 영상 이렇게, 어, 촬영을 하더라도, 어, 짧은 영상을 올리려고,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뭐 촬영기를 잡으면은 또 그 어디 뭐 일, 이십, 일, 이 분 이렇게 그 녹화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자, 이제는 앞으로는 제가 또 물론 뭐 간간히 이리 영상도 올리겠습니다만은, 자, 또 쇼츠도, 쇼츠 영상도 많이, 어, 많이들 보시니까, 어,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시원한 마음, 아, 비 오는 이 광경 보시면서 시원한 마음 좀 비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지금, 아, 이게 산악도로인데, 어, 산악도로인데, 자, 빗길 주의하라고 전광판도 켜져 있고, 어, 그런데 지금, 아, 비가 지금 소강 상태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고, 아, 비가 그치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자, 원산의 안개도 쫙 거쳐서 멀리 그 산 높이로 쫓겨 올라가는 모습들이 다 보입니다. 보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어, 제가 설명을 안 하더라도 같이 시원한 마음으로, 시원한 마음을, 후덥지근했던 마음을 시원한 마음으로 바꾸기 위해서 같이 한번 영상 이렇게, 아, 봐주시면서, 어, 또 즐거운 하루를, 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 차선 도로인데, 아, 여기는 그 이 포장을 어떻게 하는 건지, 아, 포장을 자주 하네요, 여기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부실공사라고 볼 수 있죠. 한번 깔면 그래도 뭐 한 육 개월씩 일 년씩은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이, 이곳, 이 도로는, 아, 그렇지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뭐 여기에 그 포장공사 한다고 플랜카드도 이렇게 붙여놓고, 아, 그렇습니다. 지금, 자, 마음은 시원합니다. 비가 오고 바닥에 지금 물이 많이 흘러내리는데, 자, 지금 비는 뭐 소강 상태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있고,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산악도로를 타면서 아, 여러분들께 시원, 저 후덥지근했던 마음을 비우시라고 어, 시원한 영상을 좀 올려드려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아, 오늘도 행복한 하루, 아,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자, 터널 입구에서 영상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